나는 삼십 대 중반, 무려 육 년차 예비군이다. 그리고 서울을 중심으로 백 군데 넘는 국밥집을 리뷰했고 채널 영상은 총 이백사십오 개를 자랑하는 국밥 유튜버이다. 더럽게 많이 했다. 채널의 다양성을 위해 가끔 국밥이 아닌 다른 가성비 식당도 했다. 아무튼 여기 서울 홍제동이고 나는 작게 훈련을 왔고 이십 대 초반에 순댓국을 같이 많이 먹었던 중학교 친구가 새로운 국밥집을 뚫었다길래 사진 하나 보고 예비군 점심을 여기로 정했다. 가는 길이 미친 듯이 긴 내리막길인데 돌아갈 때 고생길이 훤히 보인다. 무튼 새로운 국밥집을 영접할 때의 설레임은 말로 표현하기 힘들다. 난 순댓국 보통을 시켰다가 곱빼기로 변경을 요청드렸는데 보통도 많다고 드셔보라길래 그렇게 했다. 재료 원산지가 대부분 국내산인 귀한 곳이다. 순댓국은 여지없이 숟가락으로 몇 바퀴 저어보니 사장님의 말씀은 역시 진리였다. 국물색은 국밥집을 백 군데 이상 다니면서 경험으로 봤을 때 믿음의 국물색이다. 존나 맛있다. 홍제동에 이런 국밥집이 있었다니. 물론 난 지금 노원에 있지만. 아무튼 서론이 길었고 본론으로 가면 이번에 유튜브를 두 달 넘게 쉬게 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에 결혼식을 치렀고 셀프 웨딩이다 보니 준비할 게 생각보다 많았고 워낙 저질 체력이라 본업만 챙기기도 힘들더라. 결혼식은 아주 만족스럽게 무사히 마쳤다. 국밥 영상을 기다리셨을 구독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무튼 유튜브도 슬슬 시동을 걸어보려 하고 있고 쉬는 동안 채널의 방향성을 생각해보니 다수의 공장식 영상을 찍어내기보다는 수가 적어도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려고 한다. 그나저나 여기 양도 많고 더럽게 맛있다 정말. 그리고 수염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이 간혹 있는데 사라다님이 일반 여성과 달리 수염 스타일을 좋아해서 코로나 때 마스크를 쓰는 김에 한번 길러봤더니 스스로도 마음에 들었다. 앞으로도 쭉 수염은 영원한 동반자이지 않을까 싶다. 면도를 매일 했었는데 안 해도 돼서 개꿀. 현 시점 육 년차 예비군은 코로나 때문에 가장 혜택을 많이 본 예비군이라는데 코로나에 두 번 걸려서 더럽게 아팠고 본업이 보컬 트레이너이다 보니 경제적으로도 타격을 받았었다. 최근에 중국을 대한민국 대표팀이 삼 대 영으로 격파했는데 매우 짜릿했다. 그리고 맨유의 박지성 형님이 계시던 시절부터 맹구 아, 아니 맨유 팬이 되어 주말만 기다리게 되었고 경기를 챙겨보는 게 삶의 낙이다. 요새 맨유 경기력은 사람이 아닌 수준인데 내가 빡치는 건 감스트님, 단군님에 비하면 양반이다. 아무튼 예비군 작게를 무사히 마치기 위해 순댓국을 아주 든든히 맛있게 먹었고 이제 또 천천히 시동 걸어서 국밥대장 채널을 나의 속도대로 달릴 예정이다. 국밥.